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논산에 있는 딸기 농가에 방문을 했습니다. 또 논산을 하면은 딸기의 또 메카인 지역인데 올해 참 딸기 농사 짓기 정말 어려운데 논산에서 나름 성공한 농가가 있다고 합니다. 한번 오늘 그 농가를 만나 뵙고 어떤 노하우가 있는지 한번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아씨, 이거 다시 또 와야 돼.
뭘 하셔야 돼요?
꽃도 솎아야 돼.
이하방?
이 힘들어.
이하방은 꽃 몇 개 잡으세요, 그럼?
5개 잡았는데 잘못 잡았어.
더 적게 잡으셔야 돼?
응, 4개만 잡았어야 돼. 왜냐면 사마방이 또 따라 나오고 막 그러니까 얘들이 힘이 붙여서 4개 놨어야 하는데.
아, 사화방까지 나왔어요, 지금?
사마방 이제 물었어. 여기 이런 데 속에 이렇게 물고. 사마방부터는 한 개씩 놓습니다.
하나?
네, 하나.
보통 1하방 좀 잡고 2하방 적게 잡고 3하방을 좀 높게 잡잖아요.
네. 네, 사마방을 하나씩 가고 많으면 2개.
네.
계속 이제 하나 두 개로 끝까지 가요. 왜냐? 포기가 막 이렇게 있잖아요.
네네.
다 포기가 틀리잖아. 막 이렇게 하나, 두 개, 세 개.
네네. 네.
그럼 여기서 꽃대가 계속 나와요.
아, 그지.
네.
꽃대마다 하나씩 잡는 거잖아. 아.
꽃대마다 하나씩 잡는 거야. 그러면 이거 3개 따는 거보다 큰 거 하나 따는 게 인건비도 줄고 가격도 좋고.
그지.
예. 거기서 욕심을 버리는 거야, 그냥.
다 딴 데는 1하방하고 2하방 그 틈이 좀 생긴다고 많이 말씀들 하시더라고요.
텀 없어. 우리는 이게 사마방이야, 이제 애들. 틈 생긴 사람들이 일화방이 11월 달에 딴 사람들.
11월 달에?
예, 11월 달에 딴 사람들 지금 놀고 있어. 우리는 11월 말.
정식은 언제 들어가신 거예요?
얘는 정식은 일찍 했어요.
그럼?
8월 28일.
왜 이렇게 모험을 하세요?
왜냐면 4번, 5번 동은 8월 28일 날 심어요.
네.
그리고 세 동은 삽목이 들어가 있어, 육묘가.
아, 세동.
육묘가 들어가 있어갖고 걔를 옮겨야 걔를 심고 하니까.
아.
그래서 얘를 일찍 심는데, 일찍 심으면 좋은 이유, 뿌리를 팍 박아갖고 좋아요.
좋긴 좋은데 날씨 한번 잘못 맞으면은 다 탄지로 날아가잖아요. 또 문제가.
그런 거 한 번도 없었어요.
한 번도 없으셨어요?
배가 엄청 높잖아. 다른 집 2배예요, 환기가.
환기라는 게 이게 환기 창 이 높이가 아.
여기 창, 밖에 창이 높이가 2m예요. 그 고가 높다 보니까 그냥 활라당 열어놓고,
네. 그 바람도 잘 부나 여기가?
여짝도 없고 위도 없고 아무것도 없잖아요, 우리는.
아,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다이렉트로 그냥 두르는 거야.
아.
비닐이 있으면 막지, 막고 한번 때리는데 이 좋아요. 조건이 엄청 좋아요. 오후에는 저 7번째까지 해가 쫙 가요. 이게 해가 요렇게 가면서 요렇게 가면서 저까지 다 가.
네.
저기서 있으면서 막 쫙 비춰주는 거지.
아. 그럼 하우스마다 빛 들어오면은 광합성하기에는 뭐 가림막 없이 좋네, 그러면은.
그래서 그쵸. 그리고 잿빛 좀 덜하고 잘 말려주니까 햇빛에.
네.
여러 가지 조건이 좋아야 돼. 올해는 희한하게 양이 안 나오네.
전국 공통사항이더라고요. 날씨 문제성 때문에 다 말씀하시더라고.
네. 근데 양이 안 나오는 게 아니라 달려있는 건 똑같아요. 똑같은데 과가 안 큰다는 얘기야.
네, 네. 네, 맞아, 안 커.
결론은.
네.
예. 근데 과가 안 크니까 짝수가 적어들겠지.
맞아.
그러니까 돈이 안 되는 거예요. 그 벌 할아버지가 벌을 보러 갔는데, 아우, 저 집 다 벌값이나 받을까?
네. 아, 그 정도로?
그 정도로 심한 집이 많대.
와.
그 벌 할아버지가 와서 하는 소리.
이 집은 되게 좋은겨.
벌 할아버지면 이 논산에 있는 벌 납품은 다 갔을 거 아니야 또.
네. 그렇죠. 자기들 이제 농가 다니면서 보면은 오, 이 집 나무 좋네 뭐.
네.
그러니까 그런 거 저런 거 봤을 때 진짜 많이 버린 사람 많아요.
아, 맞아요. 근데 이게 품종이 뭐예요, 사모님?
얘는 설향.
설향? 또 설향이 또 논산의 자부심 아닙니까?
그렇죠. 설향이 구정 전까지는 양도 많이 따고 괜찮아요. 얘를 대처할 만한 다른 품종이 못 나오고 있어.
맞아.
뭐 비타베리라나 뭐 이런 거 금실이니 해봐도 얘만큼 양을 따라잡고 나무가 이렇게 길게 가는 나무가 별로 없어요.
네. 아.
다음 얘를 바꿔야 되는데 지금 너무 길게 가니까, 근데 품종이 안 나오니까 못 바꾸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도 계속 실험을 하지, 다른 품종 나오면.
네.
근데 맛이나 당도 경도 다 못 따라잡고.
아, 못 따라잡아요, 오히려?
네. 비타베리도 맛은 최고인데 양을 못 따라잡고.
네. 네. 양을?
네, 그러니까 가격을 못 맞춰주는 거고.
제가 알기로는 설향을 따라잡을 수 있는 양은 없는 것 같아요.
없어요.
예.
길게 가면서 병충해에도 강하고.
특히 흰가루 없는 거.
첫째 엄청 강한 거예요.
딸기 농사 진짜 얼마 되신 거예요, 사모님?
저희는 토탈 지금 37년째 농사를 짓고 있는데
네. 37년이면 육보 때부터 하셨네, 그럼?
딸기를 시작한 일이 11년 차.
아, 그전엔 다른 농사 하셨고?
네, 호박, 수박.
아, 호박, 수박, 또,
네, 메론 뭐 그런 거 잡동사니 하다가 너무 힘들어갖고 이렇게 맨날 노타리 치고 철사 꽂고 덮고 막 그런 거 하니까 힘든 거예요. 그래서 주위에서 한번 딸기 해봐라.
네.
그래갖고 있는 거 다 쏟아서 부어갖고 올인을 했지? 요?
아, 몇 동 하시는 거예요?
한 9동?
9동?
응.
또 인부도 있으신 거예요, 그러면은?
네, 외국 애들 캄보디아 직원 둘.
아, 그죠, 그죠. 부부들이 하면은 한 3동 정도에서 커버 치는데, 예, 9동이라고 하시니까.
그렇죠. 네, 애들 둘을 두면 좀 뻥어요.
네. 아, 버거울 것 같아.
우리가 아침에 같이 일하고 이게 3명을 두잖아.
네.
그러면 애들이 일을 맞춰.
네.
안 해.
아, 그지, 그지, 그지.
그래서 초창기에는 3명을 넣었었어. 인건비에 죽는 거예요.
아, 맞아요, 맞아요.
지금 또 올랐잖아.
네, 계속 올라가.
네, 10,320원이래. 1월 1일부터.
아,
그러면 애들 퇴직금도 같이 올라가.
네, 맞아요.
나는 농사꾼이 퇴직금 주는 건 처음 봤어요. 우리도 3명 놓고는 하고 싶은데, 이리 빼고 저리 빼면 남는 게 없어요.
이렇게 일반 식당에서 인부 쓰는 것도 문제지만 똑같은 원리네, 보니까.
네, 똑같아요. 네, 농사도. 또 쟤들 뭐 1분 1초도 더 안 해주고 그냥 칼.
맞아.
그래서 농사 버리면 보태줘야 돼, 쟤네들.
<laughs> 맞아.
그래서 저희는 11년 동안 버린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네.
그냥 계속 한 10명 안쪽에 손 꼽을 정도.
동당 평균 수입이 어떻게 되세요, 사모님?
초창기에는 3천이 넘었었고, 이제 후반기로 5년 지나면서는 4천대 넘어가고, 5천은 못 뽑아보고 4,800대까지 작년에 뽑았어요.
네. 5천 하시려면 하우스 동수 줄이셔야 돼요. <laughs> 9동 해가지고 4천 나오시면 성공하신 거지.
그 작년에 4,000은 한 500을 뽑고 작년에 4,800을 뽑아서 아, 이게 최고치. 그래서 이제 올해는 제가 맥심 잡은 게 3,000.
3천.
예. 올해는 과가 적다 보니까 아, 3,000만 해도 삘기 뽑겠다. 최고로.
그러면은 여기가 또 딸기의 메카 논산이잖아요.
그렇죠.
사모님만 그런 거예요? 아니면 딴 농가들도 지금?
똑같아요. 지금 현재.
그죠?
사람들이 왜가 안 크지?
네.
왜 안 크지? 그래서 우리 늦게 심었은 게 크게 챘는데 아니나 다를까 똑같았어요.
똑같이.
그래서 아, 이게 날씨 탓인지 모르겠어.
네.
근데 농법이 바뀐 것도 아니잖아요. 그냥 우리가 하던 대로 똑같이 하고 더 열심히 했으면 했을까?
맞아요, 맞아요. 응. 음.
근데 그게 아니야.
맞아. 날씨만 바뀌었어.
네, 날씨만 바뀌고 가격도 초창기에는 안 좋았어요.
음. 안 좋았어요. 네.
그리고 이번 요만큼만 지금 상승으로 조금 올라갔는데 이것이 구정 때까지만 맞춰주면 그냥 3,000원 무난하게 가지 않을까.
음. 음. 지금 3, 4번가 째까는 것도 2만 원 넘는다고 얘기하더라고요. 키로당 단가 봤을 때는.
맞아요.
네.
제일 꼬마가 키로당 10,000원이 나왔어요.
네.
저번 주에. 그런 걸 10,000원 받기는 처음이에요.
<laughs> 그지.
근데 사 먹는 사람 더 비싸게 사 먹겠지.
근데 뭐 수확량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근데 제가 알기로는 유독 여기가 좀 농사가 더 잘 된 것 같아요. 저도 전국엔 딸기 농가를 많이 가보는데 사모님도 좀 어렵다고 하시지만 딴 데는 좀 처참한 데가 더 많거든요. 올해 같은.
그냥 그 처참한 이유가 일화방을 따먹었어.
네. 네.
임산부가 애를 낳는데 안 거둔 거야.
네, 네.
가져갖고 애 낳고 낳기 전에부터 그 애를 잘 낳으려면 잘 먹어야 돼요.
어. 음.
그러면 얘도 일화방을 하나, 두 개, 세 개 땄을 때 그 뒤부터 뿌리활착대도 주고 계속 보호를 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일화방 잘 크고 있어 안 해.
음. 음. 음.
다음에 애기가 또 기다리고 있는데 걔는 무시해버리고 얘 돈을 하다 보니까 어머 잘 크고 있는데 뭘 줘?
그렇구나. 음. 음.
그러다 이게 쫙 잡쳐버리는 거야. 안녕하세요 나 살려주세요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지, 그지, 그지.
이 생육을 절대 죽이면 안 돼.
네. 네.
갖고 갈 수 있는 사람은 이제 3, 4방에서 또 막 이제 이런 거 따는 거지.
네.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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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예. 그래서 이게 저희 같은 경우는 그 성보화 그 뿌리활착제를 이게 일화방에서 두 번째 조로지를 하고 그 뿌리활착제하고 같이 섞어서 지금 한 상태예요.
네. 두 번째. 음. 그 맨 처음에는 포기관주로 들어가신 거였어요?
지금도 포기관주.
이파리 이렇게 무성한데 하기 힘들지 않으세요?
네. 아니요, 그냥 이 가운데로 가니까, 왜냐, 무멀칭이니까 포기관주가 쉬워요, 오히려.
네. <clears throat> 어, 우리 효과도 더 좋긴 좋거든요.
예, 그래서 포기관주 했을 때 더블 드립 해주는 것보다 포기관주를 하면 물길이 완전히 바뀌어요.
음. 네. 음.
그러니까 똑같은 그 구멍에서 물이 내려가도 여기에서 포기관주를 해줬을 때 다 메꿔진 다음에 물길이 다시 바뀌는 거야 또.
네. 네.
이게 더블 드립보다는 저희 같은 경우는 조로지를, 예, 조로지를 포기관주가 훨씬 좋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하늘에서 비가 와서 잡초가 무성해지는 거랑 똑같은 경우라고 보면 돼요.
아. 음. 포기관주로. 음. 네. 아, 그럼 물량은 어떻게 잡으셨어요?
25마리 한 동.
25마리 한 병 한 병 넣어가지고.
예, 한 병 한 병씩 넣어서 거기다 아미노산하고 이렇게 섞어갖고 다른 영양제도 넣고 해갖고 한 동씩.
한 동? 응, 응. 한 동씩?
네.
아, 그럼 되게 천천히 가셨구나, 그러면은.
예, 그쵸. 말 달리면 안 돼요.
네. 심어놓고 나서 조금 빠른 걸음을 해가지고 보통 두 동 정도 하거든요.
예, 안 돼요. 한 동씩.
한 동씩?
그러고서 그날은 물을 안 주고 오후에 한 타임 딱 마지막 타임 들어가게 하고, 큰 뿌리가 아니라 작은 뿌리가 안 나가게, 그래야 걔네들이 거기서 끝에서 흡수를 해갖고 칼슘이나 그런 걸 이동을 해주고, 작은 뿌리가 안 나가게 잘 해야 되는데 그게 어려운 거지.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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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올해 딸기 농사가 전반적으로 다들 어렵다고 하세요. 저희가 돌아다니면서 본 결과 이 정도면 올해 되게 우수한 사례거든요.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제가 봐도 그래요.
농법은 똑같이 가되 사모님이 칭찬하셨던 그 제품 하나 들어간 것밖에 없는데 그 제품 좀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사실 제가 이 농가를 처음 소개받을 때는 민원으로 농가입니다.
네. 민원이요?
네. 처음 농사가 잘 돼서가 아니라 저희 제품을 사용을 하셨는데 뭔가 문제가 있다고 하셔가지고 농협에서 저를 따로 부르셨어요.
네. 네. 아.
너네가 준 제품을 썼는데 좀 이상하다.
네.
가서 한번 컨설팅을 해봐라. 뭐가 문제인지 한번 보고 와라 해서 사실 처음 소개를 받은 농가분이었고요. 작년 끝물 정도 해서 이제 딸기를 정식을 하셔야 되는데 딸기가 키가 너무 큰 거예요.
네. 아.
모종 상태에서.
네.
저희 PB69 발근제를 아까 농가분께서 말씀을 하셨지만 한 3동 정도 딸기를 구분해서 모종을 키우고 계셨는데 끝에 한 동만, 네, 한 동만 저희 제품이 들어가고 나머지 두 군데는 기존에 사용하시던 제품, 저희 쪽만 이상하게 모종이 자꾸 이렇게 커지는 거죠.
네. 네.
아마 딸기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식기 가까워서 이렇게 딸기가 커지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은 없습니다. 화방도 유도를 해야 될 거고 이후에 정식할 때 분명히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사실 그래서 사실 저희를 불렀던 일이 있었고요. 그때 당시에 농가분이 저희에게 제일 처음 물어봤던 게 너희 제품에 질소, 요소기가 너무 많이 들어있는 것 같다 라고 저희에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실제로 저희가 성분 분석을 해보면 저희 제품의 질소 함량이 2%가 좀 안 됩니다. 굉장히 적게 들어있어요. 그것도 저희가 넣고 싶어서 넣은 게 아니고 미생물 먹이로서 그 정도 들어있는 상황인 건데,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때 당시에 말씀을 드리기로는 아무래도 발근이 너무 잘 돼서 기존에 쓰시는 것들 대비하면 아무래도 흡비력이 높아진 거 아니냐, 약간 이런 식으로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농가분께서는 그 말씀을 듣고, 아, 그러면 이 제품을 본인이 정식한 이후에 초기부터 한번 써보겠다. 너가 말한 대로 정말 흡비력이 좋고 뿌리 발근이 좋다고 하니 내가 그러면 이 제품을 포기하지 않고 정식 이후에 내가 한번 써볼게. 실제로 정식을 하시고 나서부터 이제 저희 PB69의 진짜 모습을 농가분께서 좀 체험을 하셨고요. 정식하자마자 뿌리 발근도 확실히 잘 나오고, 그리고 크는 것도 확실히 다르게 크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 굉장히 고온기였는데 같이 들어간 테라가드 효과도 분명히 같이 보셨습니다. 그래서 고온에 의한 이런 스트레스도 분명히 좀 적게 받으면서 결과적으로는 비슷한 시기에 정식하신 다른 분들 대비하면 화방도 훨씬 탐스럽게 잘 나왔고요. 그리고 첫물도 굉장히 이쁘게 잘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도 잠깐 또 끊었다가 이제 2화방 나오기 시작하면서, 사실 여기 농가분 특징 중에 하나가 지속해서 이 수세 관리를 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원래 딸기를 키우다 보면은 2화방 나오고 3화방 나오고 이 딱 시기 시기마다 살짝 눌러지는 감이 있는데, 그것을 좀 이겨내기 위해서 조루관수 형태로 해서 저희 제품을 추가적으로 PB69와 테라가드를 같이 이렇게 혼용해서 관주 처리가 추가적으로 지금 지속적으로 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2화방이 굉장히 잘 나왔어요. 네, 1화방은 아직 수확이 진행 중에 있고 2화방은 굉장히 잘 나오고, 그런데 보면 벌써 안에 3화방도 들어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농가분께서는 요거를 관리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지금 계속 처리를 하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저희는 아직은 무너지진 않은 것 같아, 생육이.
무너질 일이 없을 것 같은데.
응. 그래서 이대로 잡고 가면 여기에서 이제 햇님이 받쳐주냐에 따라서 생육이 더 이제 지금부터는 뭐냐, 키를 못 키우게 해야 돼. 벌써 옛날에는 우수경첩 지나면 키를 못 크게 했는데 지금 빨라져요.
네.
얘들도 빨라져요.
빠르긴 빨라요. 억제 시기가 빠르더라고요, 이제는.
네, 지금 예, 키가 커져요. 지금 연해갖고.
네. 날씨가 흐리다 보니까 더 그럴 거예요, 올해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있어갖고 지금부터는 인산가리 쪽으로, 예, 이게 뿌리알짝 주면서 인산가리를 눌러주고 그런 식으로 가고 있어요.
인산가리.
저는 써봤는데 일단은 좋고, 제가 지인들 몇 명 또 얘기해줬지 한번 써보라고. 그 사람들은 생육이 무너진 사람들이라 일단 써보고 제가 가서 다시 한번 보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자기들이 써보고 눈에 보이게 좋으면 얘기해주겠지.
기지기지 해주겠지.
예, 좋다고.
그래도 올해같이 어려운 시기에 또 사모님이 이렇게 또 선도적으로 이렇게 딸기를 잘 키워나가니까 또 기분 좋네요, 사모님.
<laughs>
올해 이 정도 작황 나오기 어려우니까 올해 같은 경우에는.
저보다 더 잘 진 사람도 많아요.
맥심 세동이겠지 뭐. 이 동수 따라서 이게 틀리더라고 또.
<laughs>
근데 사모님 되게 신기한 거 봤어. 여기는 왜 두 개씩 심었어요?
여기는 베드가 one bed인데 양쪽으로 못 심잖아요.
네. 네네.
갓줄이니까.
아, 네.
그러면 저 영양을 똑같이 호스를 두 개 깔았는데 하나가 먹잖아.
네. 네.
그러면 막 이렇게 되잖아.
네.
어차피 저 짝에다 못 심으니까 여기다가 포트 하나에다 두 개를 심어요.
과 사이즈나 그런 건 크게 문제는 없어요?
예, 얘는 진짜 따블 따요. 가도 가도 딸 수가 없을 정도로 됐는데 올해는 그 정도는 아니고 일단 지금도 따블은 따요. 여기서.
그 습 날리지 않기 위해서 일부러 그 쪽멀칭 이렇게 해놓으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열었을 때 바람에 얘가 다 날려요.
네. 아, 흙이 날리니까 성토가.
흙이 날리니까 바람만 막아주고 제가 구멍을 뚫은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지주대처럼 잡아줘야 다 뚫으면 또 제가 홀라당 넘어가잖아. 쟤는 지주대. 그런 식으로. 이게 우리 집만의 노하우. 근데 많이 배워간 사람들이 많아요.
아, 많을 것 같아요. 왜 그러면 측장 공간 안 나오신 분 많이 계시거든요. 그분들 하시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너무 좋아요.